안녕하십니까? 랜드캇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짧은 그런 꿈이 들어와서 이 꿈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자, 이 꿈을 일단 소개해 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 꿈을 꾸기 전에 첫 번째 날 꾸었던 꿈이 숫자 꿈 7번 꿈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숫자 7번을 회차번호, 로또 회차번호 7회차로 바꾼 그 번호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것도 또한 기억이 나시지요? 그래서 제가 이런 숫자 꿈이 첫 꿈으로 들어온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꿈에서 보았던 7번과 마스크, 또 연기, 안개 이렇게 중복이 되는 16번을 가지고 그렇게 7번과 16번을 들고 가서 반자동 한 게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반자동을 돌린 곳은 저희 동네에서 자동으로 1등이 나온 그런 곳이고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자동도 한 게임에서 두 게임을 한번 돌려봤고요. 그 결과를 한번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그 결과를 보고 난 다음에 제가 꾼 꿈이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 중에서 제외수가 있어서 들어온 꿈이겠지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자동과 자동 용지는 조금 후에 제가 공개를 해드릴 것이고요. 먼저 꿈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꿈에 바로 이렇게 생긴 그런 걸 봅니다. 이게 뭐냐면은 송곳니 두 개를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네, 굳게 일자로 담은 입에다가 송곳니 두 개가 뾰족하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림의 수준이 너무 낮은데 약간 낙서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약간 만화 느낌이 나는 혹은 무슨 상형 문자 같기도 합니다. 요것을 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예전에 왜 제가 흡혈귀가 쳐다보고 있는 그런 꿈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제가 그린 것과 비슷합니다. 그때는 실사였고요. 흡혈귀가. 지금은 네, 무슨 낙서 같기도 하고 얼굴 전체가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그려진 그림, 낙서 같은 걸 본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을 한번 조언을 얻어봤습니다. 제가 조언을 구했을 때는 이 그림을 공유를 하진 않았고 그냥 글로만 공유를 했기 때문에 약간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것이 제가 송곳니라고 꿈에서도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린 흡혈귀의 송곳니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송곳니는 41번인데 이것이 두 개가 있죠. 두 개. 두 개가 있으면 이복수가 되기 때문에 하나, 둘 해서 42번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그리고 뭔가 하여튼 두 개가 있죠. 그러면 뭐가 두 개가 있어도 2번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또 이끝수 똑같은 게 두 개라고 또 동끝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일자로 담은 입이죠. 예, 요것은 입을 상징하는 31번과 39번과 41번 중에 관심수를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관심을 갖고 있던 숫자는 39번과 41번인데요. 일단 얘네들은 확실하게 제외수라는 걸 알겠습니다. 같이 붙어온 31번은 제가 좀 생각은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제외시키고 싶으신 분은 제외를 시키시되 같이 딸려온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확실한 것은 39번과 41번부터 제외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31번도 같이 제외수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제외수 잡을 때는 일단 두 개를 먼저 제외수로 저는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단 만화 같은 느낌도 들지 않습니까? 만화라기엔 너무 엉성한가요? <laughs> 네, 어쨌든 만화라고 하면 9번과 44번이고요. 또 그림이라고 하면 14번인데요. 보통 그림 숫자가 나오려면은 그림이 아주 훌륭하고 잘 그렸거나 뭐 이럴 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 뭐 이렇게 잘 그렸다고 하기에도 뭐하고 그냥 부분만 띡하니 상형문자처럼 <laughs> 나온 건데 이것을 14번으로 치기에는 조금 무리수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어쨌거나 그림은 그림이지만 좀 낙서에 가깝기 때문에 낙서라는 숫자도 한번 추가로 제가 옆에 써봤습니다. 낙서는 5번이고요. 그런데 이 꿈에서 말하는 것이 요것일 수 있기 때문에 입이나 뭐 송곳니 이런 걸 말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꿈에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어쨌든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 너무 목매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거는. 예, 저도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꿈에서 제가 인식을 하면 그것이다 라고 말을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지만 이것만 갖고 제가 인식을 안 했기 때문에 뭐라고 인식한 거는 아, 송곳니구나. 아, 이건 담은 입이구나. 뭐 이 정도로만 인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전에 그렸던 그거구나 라고. 네, 근데 뭐 낙서 수준이고요. 뭐 그림이라고 보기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6번과 7번을 놓고 저희 동네에서 자동으로 1등이 나온 곳에 가서 돌린 용지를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보는 순간 앗 하실 겁니다. <laughs> 자, 보이시나요? 네, 여기서 공통적으로 두 개의 숫자가 보이지요? 2번과 41번인데요. 제 꿈에 뭐가 보였죠? 네, 41번 제외하라는 꿈이었죠. 이것을 받고 나서 꾼 꿈이니까 당연히 이 중에 중복수 중에 41번이 중복이 들어왔는데 이걸 빼라라는 그런 뜻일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동으로 들어온 숫자에 랜드캇의 숫자가 전부 다 들어가 있죠. 랜드캇의 고유 숫자 2번, 28번, 41번이 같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41번은 오늘 꿈으로 인해서 제외가 되었지만, 네, 그런데 확실한 것은 2번은 제외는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7회차 번호를 다시 보니까 거기에도 첫 번째 수가 2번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또 중복되는 숫자가 또 보입니다. 많이 보이죠? 자동에서. 예, 자동에서 보입니다. 그리고 반자동에 또 붙어 들어온 숫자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또 이 숫자들을 붙잡고 또 잠을 자봐야 아는 것입니다. 이건 꿈에 제외수로 뭐가 들어올지. 일단 제일 먼저 들어온 제외수는 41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2번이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2번을 고정수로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도 힘내시고 이번 주 남은 시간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제가 빼먹을 뻔했네요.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끝까지 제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